먼저 달래를 송송송 썰어주세요. 뿌리는 살짝 다져주세요. 마늘 두 톨은 다져주세요. 칼은 되도록이면 저처럼 하지 마세요. 고추는 반으로 갈라주고 송송 썰어 다져주세요. 두부는 프라이팬에 굽기 전 면보나 키친타올로 물기를 없애주세요. 준비해놓은 달래에 자막과 같이 넣고 섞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둘러 중불에서 두부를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먹기 좋게끔 두부에 가로 세로 칼집을 넣어주세요. 두부는 약 삼분의 이 정도 남기고 칼집을 내주세요. 달래 양념장을 얹어 완성시켜주세요. 봄의 향을 느낄 수 있는 달래 양념장 통두부구이 완성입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저는 화, 목 아홉 시 십오 분에 뵐게요.